쓸지 안 쓸지도 몰라. 근데 이게 머리가 항상 약 바를 때 이 나는 방향을 항상 체크해야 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더 내려갈까요?
보면은 이렇게 나고 있잖아.
음.
여기도 보면은 약간 이렇게 나고 있잖아. 이거를 이제 반대로 뿌리를 약을 발라서 반대로 잡아줘야 돼. 약 많이 바를 필요 없고
어,
거의 찍어 발라도 돼.
음, 음,
이런 정도로. 근데 이걸 바쁠 때 이렇게 바를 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는 빨리빨리 바르긴 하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이 나는 방향에 반대로 잡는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가까이 바르고 두피 다 돼요.
음.
파마야. 파마야 뭐 두피. 아 근데 얘 머리 숱이 야, 몇 가닥 없다. 정서가.
제가 나와요.
어쩌겠습니까? 유전인데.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는 방향에 반대로 잡으면서 넘겨놓고. 아우 씨, 밥을 바로 먹어가지고 지금 속에서 부대끼는데. 계속 나는 방향만 체크하고 이게 무슨 소린지 잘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 뭐 나는 방향 반대로 잡으라는 게 뭐지? 근데 계속 보다 보면은 딱 보면 보여 그냥. 아 이렇게 나는구나. 근데 너무
이렇게 찍어야 보여요.
내가 바디 포지션이 안 나와.
<laughs>
잘 안 보여도 돼요. 뭐 교육 영상도 아니고.
어,
지금 여기도 이렇게 떨어지는 머리잖아. 지금. 아니 근데 이따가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약을 바르잖아. 그러면 그냥 감고 나오면 머리가 서 있어.
어,
파마의 고수들은 진짜 약을 조금 발라.
음,
처음부터 덕지덕지 바르는 사람 본 적이 없어.
음.
음.
나는 방향만 잘 보면 돼요.
음,
이거를 보려고 노력해야지 보여. 근데 이제 막 나는 방향 반대로 넘겨놓으라 그러면 그냥 다 이렇게 확 넘겨놓거든.
음,
여기는 어차피 뜨니까 누르긴 해야 되잖아. 그 남자들 다운펌 할 때는 잘 안 눌리는 데가 여기 잘 눌러줘야 돼.
음, 음,
그리고 여기 만약에 짧은 머리 같은 경우에 막 가르마 타는 스타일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뒤로 붙어줘야지 괜찮아.
음,
그래서 여기를 약간 이렇게 눌러줘야 돼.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러니까 정석이보단 짧아야겠지 머리. 짧은데 막 포마드 스타일로 하겠다 그러면은 여기가 뒤로 붙어주고 얘네가 약간 이렇게 서줘야 돼.
음,
가르마가 이쪽이면 양쪽이 이렇게 서져 있는 느낌이 나와야 돼. 그래서 딱 이 관자놀이를 경계로 딱 붙는 부분이랑 여기가 뜨는 부분이랑 경계가 약간 보여야 돼. 그러니까는 그 연결이 안 된 느낌으로 나와야지 짧은 머리에서는 좀 남성스럽고 멋있거든요.
음.
뭔가 잘못된 거야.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쭉쭉 약이 밀려 나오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약을 살짝 걷어내서 보면은 윤기가 이렇게 나는 거야.
우와. 이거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대박.
계속 할 거야. 어차피 <laughs> 보여주기 싫어도 해야 돼. 이렇게 약간 눅눅한 느낌이 나지만 이렇게 발라서 너무 많이 바를 필요 없어요. 오히려 조금만 바르는 게 나아. 큐티클이 열려 있으니까. 이 상황에서 얘를 먼저 발라져 있던 약을 이게 이만큼 걷어져 나오잖아. 걷어져 나오게 되면 윤기가 올라오는 거지. 이렇게. 이러면서 머리는 오히려 탄성이 생겨요. 희한하게. pH가 낮은 약을 쓰면은 더 탄성이 생겨요. 단단해져 버려 머리가. 그런데 연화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접어보는 걸로 판단할 수 없지. 그런 상황이면은. 이렇게 그냥 약을 빠르게 발라야 되니까. 그리고 밀려 나오는 약들은 걷어가지고
우와.
엄청 많이 밀린다. 이게 이제 다 cortex에 들어가 있던 약들인 거예요. 액상이 들어가면서 액상이 열려있는 큐티클을 뚫고 반대쪽으로 나오면서 그 안에 먼저 들어가 있던 약들이 이렇게 밀려 나오는 거지.
이걸 하나하나 다 꼼꼼히 하면 좀 좋겠지만 손님 하면서 이거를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막 하나하나 섹션과 뭐 다 할 수 없으니까 적당히 그냥 봐가지고 올라오는 거지. 이러면서 머리는 오히려 탄성이 생겨. 이렇게 지금 계속 밀려 나오죠.
신기하다. 아, 이거구나, 거기서 하는 게.
근데 이거를 그냥 뭐 PPT 뿌려놓고 하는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뭘 알고 하는 애들이 있는 반면에 그냥 어디서 보고 또 흉내 내가지고 이상하게 하는 애들이 또 많아.
필름.
보면은 이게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 짓을 내가 거의 제일 처음 했을 수도 있어. 아무도 하는 걸 본 적이 없거든. 내가 혼자 할 때만 해도. 뭐든지 원조가 어딨어. 알려지면 걔가 원조지. 이렇게 이제 약이 계속 밀려나와. 또 바르면 또 밀려나와. 계속 밀려나올 거야 아마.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제 아까 한 어느 정도 SS 결합을 끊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는 거. 타올 드라이를 일단은 최대한 꾹꾹꾹. 지금 이 상태에서 꼬리빗 좀 갖다 줄래?
꼬리가 떠 있어. 꼬리.
그러면 지금 여기 이것도 지금 뿌리 약간 떠 있잖아. 죽어 있는 느낌이 없잖아. 그러니까 약을 잘 바르는 게 일단 중요해. 좀 내려가자. 완전 키가 씨.
더 내려갈게요.
아니 됐어, 이 정도면. 그러면은 정석이가 원하는 거는 뿌리 볼륨을 이 살면서 자연스러운 컬이잖아. 그러면 뿌리 볼륨을 얘로 살리는 게 제일 좋아. 해보니까. 이거 선생님도 잘 봐야 돼요. 이 성건은 이 잡는 힘이 잡으면 잡는 대로 잡히기 때문에 내가 조절할 수가 있잖아, 이거는. 근데 이 원건은 힘들거든. 이거는 내가 뿌리를 잡으려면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막 힘있게 밀어야 돼. 근데 얘는 힘이 확실히 좋아서 섹션 양이 좀 두꺼워도 잘 살아.
감사합니다.
이 정도?
예, 좋습니다.
그래? 그래서 온도는 140도에서 160도 사이에 적당한 온도를 찾는데 그냥 내가 웬만하면 다 잡아놓으니까 그냥 그 온도 쓰면 돼요. 일단 뿌리를 먼저 살려야 되는 거지.
한 각도 한 90도에서 좀 더 들어도 되고, 이 지금 아이롱 글러브 있는데 머리가 닿고 얘는 닿는 거야. 닿고, 아이고 미안.
아, 뜨거워.
아이고.
깜짝이야.
안 죽어, 안 죽어. 설명하면서 하려니까 힘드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풀면서 풀어주는 거지. 지금 이거 내가 설명 못 했는데 이게 빠른 시간 내에 지금 해야 되니까 일단 봐요. 들어가서 닫고 지금 살짝 밀었잖아. 밀어서 아이롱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다 풀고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냥.
우와. 여자 머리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밀었다가 하나, 둘, 셋, 넷, 다 풀고 이렇게 나가는 거야.
아,
그거 다시 그거 고려해서 봐요.
아, 네.
각도 들고 들어가서 닫고 수분 한번 날리고 이렇게 밀었다가 지금 들어갔지.
음,
하나, 둘, 셋, 넷, 다 풀면서 나가는 거지. 그러면은 지금 뿌리는 살려놓은 거잖아, 지금 이만큼. 물론 핀셋.
이거 이따 에어드롭해서 저희 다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와.
보내주세요. 굉장히
그리고 이제 이 머리는 지금 여기는 볼륨을 살고 여기는 약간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를 다시 뿌리 방향은 얘는 지금 그대로 내려가야 되잖아. 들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 5초만 있으면 돼요. 5초 정도만. 그러니까 뿌리 방향을 먼저 잡으면 돼요. 왜 덜 헹궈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아니겠지?
네? 다 했는데.
지금 여기는 띄울 거잖아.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섹션이 가는 거야. 요렇게. 두 번째 섹션. 첫 번째 잡았던 데랑 같이.
뜨겁네.
새끼. 손님의 마음을 알겠지.
네.
손님들이 어떤 마음으로 참는지. 아, 두피, 아 맞아. 두피는 이거보다 더 말려야 돼. 얘 숱이 없어서 내가 안 말린 건데 좀 더 말려야 돼.
<laughs> 오늘 계속 뜨거.
그렇게 뜨거워? 엄살이 심하네.
아, 선생님 진짜 뜨겁습니다.
야, 내가 씨 하루에 몇 명을 하는데 한 번도 뜨겁다 이렇게 뜨거운 반응이 없었는데.
죄송합니다.
나 뿌리 방향은 대충 잡은 거잖아. 이제는 컬을 걸어야지. 위에서부터 걸어도 되고 아래서부터 걸어도 되는데 일단 아래서부터 걸게요. 여기 지금 봐봐. 누가 봐도 컬이 필요한 부분이 아니잖아. 여기 만약에 내가 컬을 이렇게 걸었어. 이렇게 걸었어. 그래서 이 컬이 나와. 안 될 거 아니야. 끝에만 이렇게 돌아가야 되잖아 지금. 그럼 C컬만 그냥 걸면 돼, 걸어도 되겠다. 18mm로. 끝에 C컬만 거는 건 진짜 짧게 줘도 돼. 시간을. 막 오래 안 줘도 돼. 지금 내가 이렇게 글러브를 까딱까딱 거리면서 지금 나가잖아. 왜냐면 컬 안 걸 거니까. 방향성만 줄 거니까는 얘를 지금 풀면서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래도 뜨는 건 이따가 이렇게 누르면 돼.
뭘로요? 중화제로요?
일제로.
아, 아예 디자인 이거 자르면 되죠?
너무 많은 거를 지금 유튜브에다 오픈할 수가 없는데. 여기는 자 봐봐요. 떨어지면서 이 다음에 어디서부터 컬이 필요한지만 생각하면 돼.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 말면 안 되잖아 지금. 한 요만큼만 컬이 필요할 거 아니야. 컬이 필요한 부분 끝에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세게 걸리면 안 되니까 지금 풀면서 나가는 거야.
음,
이렇게 풀면서 좀 더 크게 걸라고. 그러면 중화하고 여기 만약에 누른다고 치면 이 방향대로 이렇게 누르겠지. 그러면은 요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와, 머리 진짜 얇다, 정석아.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 머리는 파마 아무리 잘해도 부스스해. 전형적인 그 머릿속 없는 아저씨들 그런 느낌.
나중에 어떻게 해요?
나중에요. 빡빡 밀어야죠. 뭐. 어쩌겠어요.
하나.
가발 붙이고 다녀야겠네, 머리.
에이, 뭐하러 붙이고 다니까 그냥 빡빡 밀어야죠.
그거 알죠, 인스타에.
정석이 결혼 일찍 해야겠는데?
그냥 본드로 아예 붙여버려가지고.
모임에서, 모임에서 위에 옷 이렇게 벗었는데 머리가
야, 정석이 생각보다 심각하네.
그거 알아요? 영상?
지금 아이롱펌, 모든 열펌은 수소결합의 원리이기 때문에 수분이 날아가는 순간, 아, 열보호제 안 발랐구나. 수분이 날아가는 순간 파마 컬이 잘 안 걸려요. 수분 보충하고 이렇게 수분 한번 다시 날려주고 뜸, 뜸 살짝만 걸 거니까 이렇게. 지금 세게 걸렸잖아요, 여기. 그럼 풀어줘야지. 여기 세게 걸렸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지금 한 20mm 썼었어야 되는데 안 꽂혀 있으니까 그냥
알겠습니다.
손님이어도 그냥 했을 거야. 귀찮게 뭐 20mm 꽂냐. 그치? 중간 볼륨, 중간 볼륨, 중간 볼륨 끝에 움직임. 땡그랗게 걸리면 안 되니까 풀어주고. 뿌리부터 하면 돼요, 일단. 아, 여기는 너무 안 말았다. 정수 미안하다. 그리고 만약에 뭐 이렇게 너무 많이 하잖아, 중화를. 그럼 또 많이 하면 안 좋아. 한번 닦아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한번 흡수시켜. 이렇게. 지금 느낌 딱 봐도 파마 잘 나오게 생겼잖아, 지금.
네.
이게 파마가 안 나온다고? 야, 그러면은 할 말이 없다, 내가. 그러면 사실 여기서 이제 중화를 했어요. 그러면 한 3분에서 5분 정도를 봐. 중화하는데도 시간이 걸리니까. 그 다음에 디자인을 봐야지. 항상 검은색이 1제고 빨간색이 2제예요, 우리는.
나
아니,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항상 크림 타입의 중화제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지금 디자인을 아까 얘기한 대로 보면 되는 거야. 여기 측두골 이 구간은 눌러야 되는 구간. 그렇죠? 여기 지금 뿌리 다 살아있고 여기 그냥 모양 다 잡혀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때로는 이게 너무 뒤집어져. 그러면 당연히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디자인 볼 때 좀 놔주는 거지. 근데 그래도 셀 것 같아. 그럼 여기 요 릿지를 살짝 풀어주는 거야. 그런 식으로 디자인 하나하나 보면 돼. 그러면 이제 디자인을 본다고 치면 이 구간에 측두골 있는 쪽은 눌러줘야 된다고 했잖아. 지금 나는 방향이 이렇게 나잖아. 이걸 내가 이렇게 누른다고 해서 이게 붙는 게 아니라고. 붙긴 붙겠지만은 뭔가 꺾이면서 붙으니까 이 난 방향 그대로 눌러주는 거지. 이렇게 만든 C자를 이렇게 바꾸는 거라고 지금. 해야 돼. 여기 지금 떠서 눌러야 되는데 다운펌 안 하기로 안 한. 항상 타올로 머리를 반 정도 말린다는 생각으로. 얘는 뭐 말릴 게 없네.
제가 거의 다 말리고 나왔어요.
타올 드라이를 진짜 잘해야 돼. 꼼꼼하게. 자, 마른 상태면
몰라요, 뭘 자꾸 다. 다음은 없어요.
아, 다음은 없어요?
저희는 펌하는데 한 3시간, 4시간 걸려요.
다음은 없습니다. 다음은 없어요.
지금 딱 보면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빗어도 볼륨도 있고 뭐 흐름도 있고 다 원하는 만큼 나왔잖아.
오.
정수기 훈남 됐다, 야.
오,
감사합니다.
여기 주변에 확 나.
오나.
감사합니다.
그냥 말리면 돼요. 말려버려.
쌤 눈 떠봐요. 훨씬 낫죠?
Makeover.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아, 풀어주세요 이러면 대박인데. <laughs>
예쁘다.
됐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나와 이제.